설희의 대만 중국어 여덟 번째 에피소드, 대만 달러 환전, 대만 공항, 은행, 사설환전소 어디가 가장 유리할까요? 안녕하세요. 설희 차이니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와 함께 대만 중국어와 중화권 문화를 배워봅시다. 여러분, 대만 여행이나 출장 가기 전에 여러 가지 준비물 중에 은근히 번거롭고 신경 쓰이는 것이 없으세요? 제 학생의 말에 의하면 대만 돈을 환전할 일이 생기면 어디서 환전해야 할지부터 고민이 됩니다. 대만 달러를 환전하고 싶은데 대만 공항이나 은행에서 환전하면 나을까요? 아니면 사설환전소에 가서 환전하면 나을까요? 이번 에피소드는 대만 달러 환전하기 전에 필수로 알아야 하는 중요한 것과 꿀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처음으로 대만 돈 환전하실 분과 이미 많이 환전해 보신 분께 모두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大家好，我是雪姬老师，欢迎大家收听我的节目。这集的主题是所有人在台湾旅行时，或是在出发到台湾之前，都必须面临到的一件事，那就是换钱。不管你是第一次出发到台湾旅游，还是经常在台湾与韩国之间飞来飞去的商务人士，你都不应该错过这集节目。嗯，这集节目内容有什么特别的地方呢？继续听下去就知道啦。准备好了吗？那我们就开始吧。 대만에 며칠 동안 짧은 여행 갔다 오려고 하는데 어디서 환전하면 가장 유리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한국 국내에서 미리 환전하고 가는 것이 가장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래 세 가지 이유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만 공항에서 환전할 때. 대만에 입국하자마자 바로 환전할 수 있어서 편리성이 가장 좋은데 환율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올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대만 타오위안 국제공항 터미널 이의 입구장에서 외화지폐 환전기가 도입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부터 서비스가 시작했습니다. 대만에 입국하신 여러분이 여권과 갖고 있는 외화지폐만 있으면 이 새로 도입한 외화지폐 환전기에서 스스로 환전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의 외관은 현금 인출기와 비슷하게 생기고 중국어 이름은 外币现钞兑换机이고요. 영어 이름은 Currency Exchange Machine입니다. 이 외화지폐 환전기의 모양을 궁금하시면 이번 에피소드 쇼노트를 참고하시면 실제 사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기계에서 환전할 수 있는 화폐 단위는 대만 달러, 미국 달러, 일본 엔, 유로 하고 인민폐입니다. 하루에 대만 돈 십만 위안 상당한 금액까지 환전할 수 있고 인민폐로는 이만 위안의 한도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것은 환전 수수료 따로 받지 않고 환율도 대만 현지 은행과 동일합니다. 나중에 타오위안 국제공항 터미널 일과 이에서 이 기계를 다섯 대 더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런 외화 지폐 환전기의 도입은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한국 돈을 가지고 바로 환전할 수가 없어서 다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대만 현지 은행에서 환전할 경우 편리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대만 현지 은행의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입니다. 게다가 대기 시간이 평균적으로 삼십 분 정도 예상해야 하고 사람이 많은 날 한 시간 이상 기다릴지도 모릅니다. 다행히 대만은 한국처럼 은행뿐만 아니라 우체국에 가서도 환전할 수 있습니다. 대만 우체국의 영업시간은 은행보다 조금 길어요. 일반적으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사설 환전소에서 환전할 때.
대만의 외화거래법에 의하면 대만 현지에서의 사설환전소는 거의 다 불법입니다. 대만의 은행법에 의하면 합법적으로 환전할 수 있는 곳은 은행, 우체국, 일부분 규모가 큰 백화점 혹은 등급이 있는 호텔, 예를 들어서 사성급 호텔. 대만의 호텔에서 환전하려면 일단 그 호텔에서 숙박하는 손님만 환전할 수 있고 그 환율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위 세 가지 이유로 대만 현지에서 환전하는 것보다 한국 국내에서 미리 환전하고 대만에 가는 것이 낫겠습니다. 한국 국내 은행이나 사설 환전소에서 제공하는 환율은 대만 현지 은행보다 좋습니다. 여러분의 주거래 은행한테 물어보시면 고객 등급에 따라 환율 우대 혹은 환전 수수료 우대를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한국 국내에서 미리 환전하면 대만에서 귀한 여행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일 번. 한국 돈을 대만에 가져가서 현지에서 환전할 수 없을까요? 대만의 공항이나 시중은행에서 한국 돈을 대만 돈으로 환전할 수는 있지만 환율을 비교했을 때 한국 국내 은행의 환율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대만에서 한화는 많이 통용되는 화폐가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질문. 대만 현지 어떤 유명한 관광지에 있는 사설 환전소가 있는데 인기도 좋고 환율도 좋아요. 거기서 환전하면 안 될까요? 대만의 법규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비밀스러운 사설 환전소에 가서 환전하는 해외 관광객들이 많이 있지요. 이런 사설 환전소에서 환전할 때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면 위조 지폐를 받는 것입니다. 대만의 경찰들이 아무리 열심히 위조 지폐 범죄자를 단속하지만 대만의 위조 지폐 범죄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검증된 위폐 감별기의 가격이 상당히 높아서 사설 환전소가 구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대만 현지 은행의 환율 표시 방법이 궁금합니다.
대만 현지 은행의 환율 표시 방법은 한국 국내 은행의 환율 표시 방법과 반대입니다. 한국에서는 고객의 입장으로, 대만에서는 은행의 입장으로 환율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돈이나 달러 현찰을 대만 달러로 바꾸려고 할 때 은행의 환율 거시표에서 현금 매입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만 은행의 입장에서는 대만 달러로 고객님의 한국 돈이나 달러를 구매하는 행위입니다. 어려운 중국어 성조나 발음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이 많이 있죠. 제가 중국어 성조 공포증을 걸리신 분을 위해 중국어 발음 교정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희 차이니즈 닷컴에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저와 같이 이번 방송에서 나오는 중요한 단어의 중국어를 한 번씩 읽어볼까요? 换钱, 환전하다. 机场, 공항. 银行, 은행. 邮局, 우체국. 假钞, 伪钞, 위조지폐. 韩币, 韩元, 한화. 台币, 新台币, 대만 달러. 美金, 美元, 미국 달러. 日币, 日元, 일본 엔. 人民币, 인민폐. 欧元, 유로. 汇率, 환율. 다음 에피소드에는 대만에서 실제로 환전할 때 쓸 수 있는 중국어 문구와 유용한 표현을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 팟캐스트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것을 설희 차이니즈 닷컴에서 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팟캐스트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 또 만나요. 我知道大家每天都有忙不完的事，真的非常感谢大家在百忙中抽空收听我的节目。别忘了订阅频道，才能及时收到节目更新的消息。那我们下集节目中再见喽，拜拜。